안녕하세요. 스물일곱 살 여자입니다. 저에게는 일 년 사귄 두 살 연상의 남자친구가 있었고 올해 가을에 결혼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개념 신우 때문에 아무래도 결혼이 아니라 파혼하게 되었네요. 저희 부모님은 서울 중심 상권에서 제법 큰 규모의 중식당을 하고 계십니다. 조부모님께서 하시던 식당을 물려받아 이대째 운영을 하고 있어요. 덕분에 매스컴도 몇 번 탔기에 장사가 잘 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는 부모님께 충분한 경제적 지원을 받아 어려서부터 큰 어려움 없이 자랄 수 있었습니다. 서울에서 중위권 대학을 나와 취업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 년간 공무원 시험 준비를 했고 구급 공무원이 되었습니다. 안정적인 직장이었기에 부모님은 매우 좋아하셨지만 제가 원하는 길이 아니더라고요. 곰곰이 생각해보니 저 역시 부모님처럼 제 가게를 가지고 싶었습니다. 부모님께 이 생각을 말씀드리니 무조건 안 된다고 하셨어요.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다가 좋은 남자를 만나서 결혼했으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정말 제 가게를 차리고 싶었어요. 계속 제가 고집을 피우니 그러면 일단 자본금부터 만들라고 하시더군요. 공무원 월급으로 가게 자본금을 만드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아껴 쓰고 또 아껴 쓰니 안 될 것 같던 그 돈이 결국 모이게 되었어요. 한 이 년 정도 지났을 무렵 부모님이 제 진심을 알아주셨고 투자 형태로 제가 가게를 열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당시 동네에 제가 자주 가던 화장품 가게가 있었는데 마침 가게 주인이 해외로 이민을 간다고 했고 덕분에 제가 그 가게를 시세보다 저렴하게 인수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러는 와중 저에게도 남자친구가 생겼습니다. 남자친구에게는 여덟 살 많은 누나가 있었어요. 남자친구는 자상하고 좋은 사람이었어요. 경제적으로 넉넉한 집안에서 자란 사람은 아니었지만 데이트하는 동안 돈 문제로 저와 어떤 트러블도 없이 깔끔했어요. 결혼을 하게 되면 반반 결혼을 하기로 했고요. 그런데 시댁 쪽에서 저희 집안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니 결혼에 관한 전반적인 부분에서 저희 쪽이 더 많이 부담하기를 노골적으로 바라더라고요. 하지만 남자친구가 먼저 나서서 저희는 반반 결혼을 하기로 했으니 더 이상 그렇게 말씀하지 말라고 칼같이 선을 그어줬습니다. 그래서 저도 크게 걱정하지 않았어요. 시부모님도 더는 말씀하지 않으셨고요. 그런데 문제는 신우였어요. 상견례를 하고 며칠 지나서 하루는 신우에게 연락이 왔어요. 신우는 저에게 아무리 젊은 사람 둘이 반반 결혼을 하기로 했다지만 우리 집 사정 뻔히 알면서 그러는 건 좀 아니지 않냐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경제적 여유가 있는 쪽이 좀 더 부담하는 게 뭐 어때서 그렇게 인색하게 구냐더군요. 자기 동생이 워낙 빠지는 게 없는데 경제적인 서포트까지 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저랑 결혼하는 걸 허락한 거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얼마나 불편하고 어이가 없던지요. 하지만 그래도 남자친구의 누나니까 최대한 정중하게 이미 반반 결혼하기로 둘이서 이야기가 끝났으니 저희 의견을 존중해주시면 좋겠다고 보냈습니다. 그러자 신우는 계속해서 있는 사람이 더 내면 되지. 한 가족이 될 건데 왜 그렇게 칼같이 나누려고 하냐고. 남자는 군대까지 갔다 오니까 돈 모으기 더 힘든 거 모르냐고 뭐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남자친구 연봉이나 제가 버는 돈이나 절대 크게 차이 나지 않는다고. 왜 이런 이야기를 형님이랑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하니 신우가 우린 더 할 말 없으니 니네가 돈을 더 내라고 말하더군요. 니네라는 표현을 듣는데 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 이 연락 그대로 녹음을 해서 남자친구한테 보낼까도 했지만 결혼 전에 서로 감정 상하고 얼굴 붉히기 싫어서 제 선에서 어떻게든 정리하려고 했어요. 주변 친구들도 결혼 전부터 신우한테 밉보이면 답 없다고 그냥 돈 좀 더 쓰고 털어버리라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에게 최대한 상황을 순화해서 알리면서 벌써 신우 노릇을 하려는 것 같은데 나는 예예하면서는 못 사니까 집 혼수 다 해주는 그런 여자 찾으라고 했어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그건 누나 생각일 뿐이고 자기랑은 전혀 상관없다고 펄쩍 뛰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신우에게도 확실히 말해놓겠다고 했고요. 확실히 말하긴 했는지 신우한테 더 이상 별다른 연락이 없기에 이제 모든 게 해결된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정말 황당한 일이 있었어요. 제 화장품 가게에 신우가 왔었던 거죠. 가게는 남자친구에게 지나가는 말로 물었고 남자친구도 별 생각 없이 말해줬대요. 신우가 와서 비싼 기초 제품부터 잔뜩 골라서 카운터로 오더니 알바생한테 자기가 여기 사장 가족이라며 돈을 안 내도 된다고 하더래요. 당연히 알바생이 듣기에도 말이 안 되니까 그래도 계산은 해야 된다고 안내를 했답니다. 그러자 알바생한테 상소리를 하면서 니네 사장이 이런 교육도 안 시키냐면서 사장 부르라고 난리를 쳤더군요. 결국 알바생이 저한테 전화를 했고 전화상으로 인상착의를 들으니 대충 들어도 신우였어요. 제가 당장 가게에 가볼 상황도 못 되고 알바생은 무슨 죄인가 싶어서 일단 뭐뭐 가져갔는지 기록만 해두고 그냥 보내라고 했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상황인가 싶어 한참을 넋이 나가 있었습니다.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나를 뭘로 보고 이러나 싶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도 말하지 않고 혼자 며칠을 고민했어요. 이 결혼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싶어서요.
고민 끝에 파혼을 할 때 하더라도 신우에게 할 말은 해야겠더라고요. 신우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신우에게 저희 가게 오셔서 물건 가져가신 것 때문에 전화드렸다고 하자 대뜸 직원 교육 똑바로 시키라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그렇지 않아도 너무 기분이 나빴다면서 연락하려던 참이었대요. 어떻게 자기를 거기에 십 분도 넘게 서 있게 할 수 있냐면서요. 황당했지만 그게 요점이 아니었기 때문에 신우에게 직원은 잘못한 거 없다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신우가 가져간 물건들은 일단은 제 돈으로 채워넣었고 제가 계좌번호 보내드릴 테니까 거기로 돈 보내주시면 된다고 했어요. 그러자 신우가 황당하다는 듯이 아니, 가족끼리 필요한 게 있으면 서로 주고받고 하는 거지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하더군요. 제가 저도 이 가게 부모님이 투자해 주신 거고 저도 사장으로서 가게 매출에 신경 써야 하는 거라고 저 이거 취미로 하는 거 아니에요. 자선사업도 아니고요라고 맞받아쳤습니다. 그리고 신우 말대로 우리가 가족이면 서로 더 팔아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따졌어요. 그러자 신우가 진짜 그깟 화장품 몇 개로 째째하게 군다면서 그렇게 돈돈돈 하면서 살지 말라고 했습니다. 시집 오면 자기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가르쳐야겠다며 걱정이라고 덧붙이면서요. 저도 결국 저 땅 파서 장사하는 거 아니라고 화장품 사러 오시는 거 아니면 아이쇼핑이라도 오지 마시라고 했어요. 형님한테 안 팔아도 제가 먹고 사는데 지장 없다고요. 아니, 오히려 그렇게 그냥 가져가면 제가 손해라고요. 그러자 신우가 예의가 있네 없네 돈 좀 있다고 유세부리네 그러면서 싸가지가 어쩌고 저쩌고 소리를 질러대더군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듣고 있기도 싫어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전화 먼저 끊어버렸어요. 그리고는 남자친구한테 전화해서 화장품 가져간 일부터 전부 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너랑 결혼 못하겠다고 네 누나 미친 거 아니냐고요. 남자친구는 그럴 리가 없다면서도 저한테 몇 번이고 미안하다고 자기가 다시는 이런 일 없게 하겠다고 했고요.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봐도 그 신우랑 한 가족이 돼서 부대끼며 살 자신이 없더라고요. 처음에는 홧김에 한 말이었지만 점점 결심이 확고해졌어요. 결국 친정 부모님께 그동안 신우와 있었던 일을 얘기하곤 결혼 못하겠다 하니 부모님도 경악하시며 잘 생각했다고 하시더군요. 이혼보다는 파혼이 낫다고요. 남자친구를 사랑하긴 하지만 저런 신우까지 가족으로 품을 수는 없었습니다. 남자친구와 시댁에서는 줄기차게 전화가 번갈아가며 왔지만 하나도 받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생각지도 못한 사람을 가게 앞에서 만났습니다.
신우가 가게 앞으로 찾아왔더라고요. 도끼눈을 하고 저를 몇 초간 노려보더니 얘기 좀 하자고 하더라고요. 가게 앞에서 이야기를 하기도 뭐해서 근처 카페로 갔더니 뭐 씹은 표정으로 저를 째려보면서 한다는 말이 그깟 화장품 몇 개 준 게 그렇게 아깝냐고 묻더라고요. 그깟 화장품 예단할 거 미리 했다 생각하면 될 걸 이렇게 일을 크게 만드냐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이라도 죄송하다고 하면 내가 다시 결혼 진행해도 된다고 허락해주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며 으름장을 놓더라고요. 저도 이제 질세라 그쪽 허락 같은 거 필요 없고요. 마음 같아서는 절도죄로 신고해버리고 싶은데 그나마 남자친구 생각해서 봐주는 줄 알라고 했습니다. 손버릇 거지 같은 당신하고 가족할 생각 전혀 없으니까 다시는 제 가게에 찾아오지 말라고. 다음에는 영업방해로 신고할 거라고요. 신우는 계속 시근덕거렸지만 별 수 없으니 자리를 뜨더라고요. 그날 저녁 가게 문 닫고 집에 오니 현관 앞에 남자친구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는 이제 이러지 말라고 했고 그렇게 몇 번의 실랑이 끝에 남자친구랑도 잘 정리했습니다. 시댁 부모님도 저희 부모님을 찾아왔었지만 부모님이 좋게 거절하시고 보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남자친구가 신우와 연까지 끊겠다고 나섰지만 사실 가족끼리 연 끊는 게 보통 쉬운 일인가요? 사소한 건덕지만 있으면 제가 어이없게도 용서해야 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도 확고하게 여기서 끝내자고 말을 했습니다. 사람 고쳐 쓸 수 없는 거라고요. 남자친구는 할 말이 많아 보였지만 제 단호한 모습에 결국 포기하고 돌아갔어요. 그래도 사랑했던 시간이 있어서 가슴이 아프지 않은 건 아니지만 제 발로 불구덩이에 들어갈 수는 없었으니까 제 선택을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언젠가 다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남자친구도 말입니다. 신우도 이번 일을 계기로 남자친구가 다음에 만날 여자한테는 자기가 신우가 되었다고 무슨 그게 벼슬인 것 마냥 갑질 같은 거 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이만 이렇게 사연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